삶의 규모를 줄이라는 말씀이신데 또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어, 현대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뗄래야 뗄 수 없는 물건이 되어버린 게 있죠?
네.
바로 휴대폰 이야기인데요.
아, 네네.
이 휴대폰 없는 분들 요즘 거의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휴대폰이 우리에게 편리함도 주었지만 스트레스도 동시에 주고 있다는 사실 인지하고 계시죠?
네.
우리 모두가 휴대폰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틈만 나면 휴대폰으로 매일 확인하고요. 문자도 주고받고 에스엔에스도 하고요.
네.
게임도 합니다.
네.
줄을 서서 기다릴 때 보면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또 용건도 없이 친구한테 전화를 하죠.
네.
음, 그냥 심심해서 했어 이러면서요.
네.
그러면서 우리만의 사색할 시간도 또 모두 빼앗겨 버렸습니다.
아, 정말로 지하철을 한번 탔는데 한 칸에 휴대폰 안 보시는 분들이 정말 한 명도 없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쵸. 맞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정말 다 각자 고개 숙이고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는데 그러고 보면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것에 꽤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진짜.